자, 삼 번. 자, 삼 번은 그냥 일, 이 번을 무시하고 그냥 이렇게 생긴 우리가 점화식에서 우리 봤던 알파꼴이죠. 저렇게 주어진 수-, 점화식이 저렇게 주어졌을 때 수열의 극한을 자, 어떻게 구할 것이냐라고 하는 그런 문제로 그냥 풀겠습니다. 그러니까 점화식을 이용해서 풀고 그래프에 대한 이해는 여러분들이 해보시고요. 일단은 우리가 그 수열의 점화식에서 우리가 했던 아, 그 방식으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고, 그리고 이것에 대한 이런 형태에 대한 수열의 극한값, 이런 점화식이 주어질 때 극한값을 좀 암기했으면 좋겠다. 수렴할 조건과 더불어서 암기했으면 좋겠다는 얘기입니다. 에이엔이 지금 P의 A의 N에 플러스 Q다라고 이렇게 주어졌어요. 자, 주목하실 부분은 자, 지금 여기 P값하고 P값하고 그 다음에 여기 Q값, 이 두 가지를 좀 주목을 해달라라는 그런 얘기고요. 자, 우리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자, Q가 없다면은 등비가 되고요. P가 없다면 등차가 되는. 그런데 등차도 아닌 것이 등비도 아닌 것이 아리송하다. 그래서 알파꼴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자, 이 수열의 형태를 자, 이런 식으로 점화식이 주어졌을 때 이 수열의 형태를 바꾸어 달라라고 했어요. 에이엔 플러스 알파꼴이다. 그래서 알파 이렇게. 그래서 P를 묶어내고 A의 N에 마이너스 알파 이런 형태로 형태를 변경해달라. 중요한 사실은 저 두 개의 알파라는 수가 동일한 수여야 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형태를 변경하는 거지 뭔가 그런 거. 자, 그러면 이렇게 전개하면 피에이엔 그대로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전개하면 마이너스 P알파가 되고요. 자, 요거 넘어오면서 플러스 알파가 되니 그 값이 바로 이제 Q랑 같아주면 되겠죠? 그럼 식이 같아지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알파를 묶어내면 일 마이너스 P가 되고요. 그것이 Q가 되고요. 따라서 우리가 원했던 알파는요, 일 마이너스 P 분의 뭐가 돼요? Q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알파 역할하는 수를 알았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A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알파 역할하는 게 일 마이너스 P 분의 Q 이렇게, 그 다음에 P, 그 다음에 A의 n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P 분의 Q 이렇게 형태를 이렇게 생긴 것을 형태상의 변화만 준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전개해서 계산하시면 똑같은 결과가 돼요. 자, 이렇게 모양을 고쳐 놓고요. 고쳐 놓고, 고쳐 놓고, 어, 자, 우리는 무슨 수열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지 말씀하실 수 있어야 되죠. 자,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자, 어떤 에이엔이란 A의 n 플러스 일이 삼 배의 뭐 에이엔이다. 자, 이걸 이렇게 여러분한테 주고, 자, 이걸 보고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라고 물어보면 여러분 무슨 수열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수열 누구요? 에이엔이 뭐요? 등비입니다. 라고 말을 하시죠. 그죠? 공비가 얼마짜리요? 공비가 얼마짜리? 삼이고, 그죠? 초항이 뭐가 되고요? 초항이 그냥 에이원인 거죠. 그죠? 이런 판단을 하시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는 그럼 무슨 판단을 하시나요? 수열 누구요? 자, 이걸 보고는 수열 에이엔을, 수열 에이엔이 등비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면 이 모습을 보고 지금 이 네모 모습을 보고 수열 누구를 바라보고 계시는 거예요? 에이엔이 아니고 에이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피분의 큐라는 수열을 바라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것이 무슨 수열이라고 하는 거? 등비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지금 이거의 다음 항이 지금 이거잖아요. 그렇죠? 보이시나요? 그래서 이 두 수를 일치시킨 거예요, 지금. 그렇게 되라고. 그래서 등비라면 공비가 뭐가 되나요? 공비가 바로 P가 되는 거죠. 초항은 뭐가 되시나요? 초항은 에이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P분의 뭐가 되는 거예요? Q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됐습니까? 자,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건 정작 에이엔인데 그 에이엔을 구하기 위해서 잠시 누구를 데리고 온 거예요? 얘를 데리고 온 거예요. 자, 그래서 에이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P분의 뭐요? Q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자, 그것이 등비예요. 초항이 누구고요? 이거고요. 따라서 초항 A, 초항 일 마이너스 P분의 뭐가 되고요? Q가 되고 A의 R, 공비가 P죠. 그죠? R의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우리가 뭘 원했던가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원했던 건 에이엔이었죠. 에이엔. 따라서 이제 에이엔은요, 에이엔 어떻게 하면 돼? 얘를 이쪽으로 이항을 하면 되겠죠? 이항을 하면. 따라서 에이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P분의 뭐가 되고요? Q가 되고, Q가 되고, 곱하기 P의 엔 마이너스 일이 되고, 플러스 일 마이너스 P분의 뭐가 되는 거예요? Q가 되는 거예요. 일반항을 구한 거예요. 일반항 에이엔을 구한 거예요. 자, 이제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이제 limit만 붙여주시면 돼요. limit만 붙여주시면 이제 이런 수열에 대한 극한을 구하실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의 n, 그렇죠? a의 n은 이제 전체 요거 아까 우리가 구해놨던 전체가 자, 요렇게 요렇게 들어오시면 되는 거죠. 요렇게. 자, 그렇더라고 한다면 이거 전체의 극한값은 자, 누구에 의해서 좌우가 될까요? 그렇죠. P값에 의해서 P값에 의해서 좌우가 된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자, 여기 P. 왜 거기에 엔 마이너스 일이 붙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어, 자, P가 일이 되면 안 되겠네요. 그렇죠? P가 일이 아니고 P가 일이 아니고요. 그렇죠? P가 일이 아니고 그 P값이 어디 안에 범위 안에 있다면 마이너스 일과 플러스 일 사이에 있다면, 그렇죠? 그렇게 된다 그러면 얘가 영으로 가는 거죠. 그죠?
그리고 그때의 극한값은 극한값은 뭐가 되는 거예요? 극한값은 일 마이너스 p분의 p분의 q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일 마이너스 p분의 q. 자, 요거를 좀 여러분들이 암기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자, 형태상의 특징을, 자, 우리가 아까 위에서 어떤 거였나요? 자, 저거를 한번 밑으로 한번 가져와 볼게요. 자, 요거를, 자, 우리가 지금 어, 보았던 거. 자, 저런 수열에서, 저런 수열에서, 자, 저렇게 보았던, 자, 요렇게 주어진 점화식이 주어졌을 때 그 극한값은, 자, p가 뭐가 아니고요. 일이 아니고요. p값이 어디 사이에 있을 때 마이너스 일 사이에, 마이너스 일과 플러스 일 사이에 있을 때 그 극한값이 일 마이너스 p분의 q에 해당한다라고 하는 것을, 원래는 이런 과정을 거쳐서 극한값을 구해야 되지만 조금 암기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얘기가 됐습니다. 일 마이너스 p분의, 자, 수렴 조건 기억해 주시고요. 자, 간단한 예를 하나 좀 들고 문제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초항이 오고요. 초항이 오고 a의 n 플러스 일 점화식을 줬는데 여러분한테 이런 점화식을 줬다라고 생각하세요. 이분의 일의 a의 n에 플러스 일이다. 자, 그러면 조건에 맞지 않으면 어, 자, 이 조건에 일단 수렴 조건에 맞나요? p값이 p역할라는 게 뭐가 되나요? p역할라는 게 이분의 일이 되고, 그렇죠? 그 다음에 q역할라는 게 일이 되니까, 자, p가 중요한 거죠. p가 수렴하죠. 그죠? 수렴하죠. 따라서 그 수렴 극한값이 극한값이 어떻게 되느냐. 이런 수열이 주어졌다면 극한값을 일반항 구하고 다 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 수렴한다라고 하고요. 자, 그죠? 이 조건에 다 맞잖아요. 일 아니고 p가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에 있으니까. 그렇죠? 따라서 그 극한값은 일 마이너스 p, 그러면 p값, p 역할하는 게 이분의 일, q 역할하는 게 이분의 일이 되니까 이분의 일분의 일이 되니까 극한값은 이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알파꼴 점화식으로 나타내지는 수열 에이엔의 그 수렴 조건하고 수렴했을 때 그 극한값은 어떻게 될 것이냐, 일 마이너스 p분의 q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